네, 바로 여기거든요. 도착했어요. 여기 쑥떡이 되게 유명하다 그래가지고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와, 떡이 진짜 많아요. 떡 종류가 <gasps> 진짜 많은데요, 떡이?
지금 팔린 건데?
아, 이게 팔린 거예요? 아, 제가 듣기로는 진짜 이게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. 밥알쑥떡? 맞죠? 되게 맛있게 생겼다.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?
예.
여기서? 오. 여기서 이렇게 바로바로 쑥떡을 만드시네요.
네, 만들어요.
그람수도 다 일일이 체크해 가시면서.
다 수작업.
이렇게 바로 만들어진 거 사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한번 눌렀으니까
또 뒤에 이렇게 2000쌀이 쌓여있네요. 쌀 좋은 거 쓰시네. 오, 떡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.
하나만 달아줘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우선 떡을 사야 되는데 어떤 거를 사면 좋을까? 우선 이거 유명하다고 하셨으니까 이거는 진짜 꼭 먹어보고 싶거든요.
네, 이것도 괜찮고요.
네.
이거 다른 데 없는 거 호두 찰떡.
이게 호두찰떡이요? 맛있겠다.
이거 다른 데 없을 거예요.
와, 진짜 처음 봐요. 호두찰떡 이런 게 있어요.
이거는 호박 찰떡.
오, 호박찰떡 이런 것도 있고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.
이거 앙꼬절편. 요즘에 핫한 거 앙꼬절편.
아! 앙꼬절편. 아, 맛있는 게 너무 많다.
어서 오세요.
이제 어서오세요.
이런 예쁜 백설기도 있고 너무 예쁘다.
사게도 있고.
이런
이건
조성도 있어요.
이거는 알람하시고.
맛있는 게 진짜 많다. 그리고 이게 유명하다고 하시니까 요거랑 그리고 요거 맛있을 것 같아요.
이거
이거랑 이거 아까 말씀하신 거 호두 요거랑 이것도 좋아요. 시루떡.
자, 어서 오세요.
시루떡. 트살기.
이거는 꼭
안 달은 거 아니에요? 사실 안 달아요.
아, 제가 떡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만큼이나 지금 샀거든요. 고르다 보니까 맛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. 네, 이거를 또 시식 후기를 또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게 바로 아까 사온 밥알쑥떡 그리고 호두 찰떡이랑 요거는 호박.
엄마 이거 먹어봐. 이 집이 이게 유명하다고 했으니까.
맛있게 생겼는데?
어. 여기 쑥이 47%가 들어간대, 여기 떡에.
쑥이 잔뜩 들어.
여기 이렇게 뭐 앙고 같은 게 들어있다.
앙금 들었는데,
아, 왜 밥알이라고 그러는지 알겠다. 아, 맛있다. 밥알 상태를 살려가지고 이 씹는 식감.
맛있네.
나도 밥알떡은 처음인데? 근데 맛있다. 요즘 이게 그렇게 홈쇼핑에서 핫하다고 엄마도 시키려고 했었다며.
나도 봤어. 홈쇼핑에서 봐서 나도 이거 시키려고 그랬는데.
이 향이 쑥향, 쑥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쑥향이. 나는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해서 호두떡은 처음이야. 이게 모든 게 호두인데 진짜 무슨 호두파이 같다.
여기 떡이 다 맛있는 것 같다, 야.
이거 맛있다. 그 진짜 호두파이 맛인데 떡이야. 호두파이가 약간 떡으로 만들어졌어. 난 이거 진짜 맛있다.
아이들 입맛.
애들이 진짜 좋아할 건데 나는 이런 거 좋아해. 달달한 거. 이거는 호박. 난 이것도 되게 맛있어 보였어.
이것도 맛있다. 호두, 이거.
아, 호박도 맛있다. 단호박으로 만든 것 같은데? 대체적으로
이 집 떡이 되게 대체적으로 맛있다.
진짜 떡을 잘한다, 여기가. 호박이 이게 먹을 때마다 호박 냄새가 계속 코로 나.
엄마.
그치?
이거 호박이 되게 많이 들어온 건데?
딱 괜찮지?
이거 봐, 냄새 맡아봐.
응.
호박 향이 진해.
나도 이걸 딱 열었는데 열자마자 그 호박향, 호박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 호박 냄새 엄청 많이 나는 거 있잖아.
그래. 단호박 같은 냄새가.
응.
와, 이런 냄새 안 나는데, 되게.
떡 냄새가 아니고 호박 냄새부터 착 나. 떡 좋아하는 사람들이 떡이 어떤 게 맛있는지를 아는데, 근데 이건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맛있다.
엄마 떡 엄청 사 먹었잖아.
응.
근데 이 집이 맛있네.